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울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고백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을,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에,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는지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의 기름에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조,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오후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개혁 대상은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앞서 보시다시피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이 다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그 공동체가 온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개혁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아 있었기 때문이죠. 그것이 뭡니까? 첫 번째로는 말씀대로 그들은 이방인을 분리했습니다. 성벽에 성벽이 세워졌다고 해서 신앙 공동체가 회복된 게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는 말씀을 통한 개혁이 이루어져야만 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세요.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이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아멘. 모세 율법을 통해 백성들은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이 하나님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과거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자손들을 영접하지 않고 오히려 저주했기 때문입니다. 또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우상숭배 풍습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공동체로서 회복되기 위해서 이 이방인들을 공동체에서 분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과 풍습 면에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거룩한 영적인 성벽을 다시 세워야만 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거룩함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이들을 모두 분리해냅니다. 모세 율법을 그들 삶의 기준으로 삼아 행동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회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도가 성도답게, 교회가 교회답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경건해 보이는 겉모습이나 웅중한, 웅장한 교회 건물이 우리의 거룩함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알아야 하며 그 말씀을 가르침에 따라 우리 삶의 기준을 삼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 그래서 거룩함을 지킬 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이렇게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세상 풍조를 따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 이득만을 추구하는, 다 욕심, 다 자기의 욕심만을 추구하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성도는 힘있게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 복음을 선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세속 그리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살아갈 때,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온전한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결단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뭡니까? 우리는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과 결탁해서 안 되는 거예요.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켜야지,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켜야지, 교회가 세상에 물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거룩함을 지킴으로, 그리고 말씀대로 실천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곳을 침범한 이방인을 쫓아냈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큰 방을 누가 차지하고 있대요? 오늘 말씀 보니까 그렇죠? 이 도비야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도비야는 암몬 사람이었고 더욱이 예루살렘 성전 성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방해했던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은 큰 문제가 됐습니다. 그 방의 본래 용도가 뭡니까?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과 유향과 각종 성전 기구를 보관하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도비야는 거기 있으면서 하나님께 드려진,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중간에 가로채서 이득을 얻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이방인 도비야와 돈독한 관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제사장 엘리아십과 이방인 이 도비야는 유대가 아주 돈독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바친 제물과 성전 기구들을 보관하는 장소를 도비야에게 내준, 내주고서는 서로서로 이제 막, 예, 그 물건들을 나눴죠. 그뿐 아니라 도비야와 가깝게 지낸 그 유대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어떻게 말이 됩니까? 이방인이 하나님의 성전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곳인 성전에 우상이나 이방인이 있는 한 진정한 개혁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팔, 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도비야의 세계, 세간들을 막 밖으로 모두 던져버리고 그 방을 정결하게 합니다. 그는 그 방의 본래 용도에 맞게 곡식제물과 유향과 기구들을 다 다시 넣어놓죠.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루살렘 성전 같은 거룩한 장소를 이방인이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듯이 교회와 성도의 마음 중심에도 다른 주인이 자리 잡지 않도록 우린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물리적 영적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잘 알잖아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세속적인 이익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게 얻으려는 사람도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오늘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언제 여러분 가장 분노했는지 아시죠? 예수님은 그런 자를 가리켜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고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레위인들을 제자리에 복직시켰습니다. 당시 레위인과 노래하는 이들이 율법에서 정한 몫을 받지 못하자 다 자기 고향으로 다 돌아가는 일이 벌어졌어요. 아무래도 도비야가 예물을 보관하는 장소에 머물렀기 때문에 이 예물을 제대로 집행하는데 어려움이 생겼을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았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전이 버려졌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거룩한 직무를 맡은 이들이 성전을 떠나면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일이 제대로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 올바로 집행되지 않으면 주님을 섬기기 위해 수고하는 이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해결되고 맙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들이 받게 되는 그 몫을 제대로 챙겨주고 다시 그들의 자리로 복직시켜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날에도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을 잘 대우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사람을 잘 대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걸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곧 무엇과 연결되기 때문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연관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는 교회 외형이나 제도보다 먼저 사람에 관한 문제들이 말씀대로 개혁되어야 됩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 행해야 아름다운 공동체가 잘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 시간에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사람을 잘 세우는 공동체 되게 해주시고, 우리 동-, 공동체가 다른 어떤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의 어떤 학문이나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세우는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쓰임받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